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패턴 오십 현재 진행형을 나타내고 있는 正在什么什么呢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겁니다. 내가 이제 현재 진행하는 상태인 거죠. 이제 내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이걸 하고 있는 거죠. 이걸 할 때는 正在什么什么呢라는 표현을 씁니다. 正在,正在 다 가능해요. 正在,正在 이렇게 다 찢어가지고 사용이 가능합니다. 아시겠죠? 마지막에 呢라는 건 이제 어기조사로 어떤 진행의 어감을 나타내는 건데 요거는 생략도 가능하다. 음, 그러면 우리가 저는 지금 중국어를 배우는 중이죠 라고 얘기할 때는 我正在学汉语呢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나는 조금 전에 얘기할 때 正도 가능하다고 그랬잖아요. 我正学汉语呢. 아, 나 딱 지금 중국어 공부하는 중인데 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我在学习汉语呢. 나 지금 중국어 하는 중이야. 아니면 뭐 다 생략하고 我正在学汉语,我正学汉语 다 가능합니다. 아시겠죠? 어떤 거라고요? 가장 중요한 건 이거예요. 내가 지금 뭐뭐 하는 중이다라는 걸 나타내는 거다. 正在,正在 다 같은 뜻이다. 뭐라고요? 正在,正在 아시겠죠? 자, 이 가지, 이거 세 가지는 좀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呢 같은 경우에는 어기조사이기 때문에 충분히 생략 가능합니다.